한 퀵배송 기사가 배송 사인을 받으려는데
어? 용식이? 진짜 너 맞냐? 야, 이렇게 만나네? 나 모르겠어. 민석이잖아. 벤츠 하이 모델 아니냐? 야, 이놈 완전 신분 상승했네. 와, 나도 언젠가는.
그냥 회사 차야. 아, 이거 받아. 명함이야.
이사님, 박 회장님이 기다리고 계세요.
어, 먼저 들어가 봐야겠다.
어, 그래 그래. 용식아, 카톡 좀 추가하자.
왠지 질척이는 느낌인데요.
나중에 밥도 사고.
응, 그래. 연락하자.
집에 온 주인공 신이 나서 자랑하는데
뭘 이렇게 들고 왔어?
용식이가 보낸 선물. 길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반갑다고 선물을 보냈네. 얘가 지금 네이봉 이사래. 자산이 몇백억은 될걸. 스타트업 회사 들어갔다더니 그게 네이봉이었나?
그게 우리랑 뭔 상관인데?
여보야, 이런 백이 있으면 우리 아들 취업도 쉽고 대출도.
서로 도움될 게 있어야 인맥이지. 일방적으로 기대하는 건 거지근성이야. 정신 차려.
그런데 며칠 후
아!
이봐요. 정신 차려봐요.
주차된 차를 들이받은 이 남자는 차주와 함께 병원으로 가게 되고 이때 차주가
에, 80만 원?
제 차 수리비도 주셔야 되는 거 알죠? 못해도 250만 원은 나올 겁니다.
제가 오토바이라서 보험이 안 들어있어요. 오토바이로 먹고 사는데 보시다시피 입원한 상태라.
좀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?
저도 뽑은 지 얼마 안 된 차라 깎아드리긴 힘들어요.
아, 맞다. 나 네이봉 임원 친구가 있었지? 이럴 때 써먹어야지.
네이봉 임원이 친구라고요?
친하지도 않으면서 뭘 어쩌려고.
대기업 임원이면 이런 건 껌이죠 뭐. 그럼 저도 같이 따라가서 거기서 바로 받으면 되겠네요. 퇴원하는 날짜에 맞춰서 올게요.
당신 진짜 어쩌려고 그래?
에이, 걔한테는 300 정도는 껌값일 텐데 뭐.
돈 받으면 제 차 수리비 먼저 주셔야 되는 거 알죠?
용식아, 나야. 나 대학 동창. 부탁이 하나 있는데 내가 교통사고를 내서 말이야.
미안한데 지금 급한 회의가 잡혀서 들어가 볼게.
어? 용식아, 용식아?
안 친한 동창도 날아가 버린 느낌이네요.
뭡니까 당신? 순 허풍쟁이였네? 당장 내 차 수리비 내놔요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적금 깨서라도 지금 넣어드릴게요.
집에 돌아온 허풍쟁이는 완전히 기가 죽는데
어떻게 됐어?
용식이가 날 안 만나줬어. 친군데 자식.
같은 레벨끼리 주고받는 게 진짜 인맥이야. 일방적으로 바라기만 하는 건 그냥 구걸하는 거지. 우리 열심히 살자.
이제야 진짜 인맥이 뭔지 알게 된 이 남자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